괜찮죠?
네.
아, 그럼요.
목소리니까 뭐. 자, 18번 갈게요. 자, 세 반원으로 이루어진 도형에서 지금 반원 3개가 뭔지 이해되시나요?
네.
네.
가장 큰 반원, 지름이 얼마라고 돼 있죠?
20cm.
20이라고 돼 있죠. 가장 큰 반원이 20이야, 지름이. 그러면 A, B가 되고요. 그 안에 작은 거랑 더 작은 게 있죠? 그래서 AC가 제일 작고요. 지름이 AC. 그 다음에 두 번째 반원은 BC가 지름인 이렇게 세 반원으로 이루어져 있대요. 근데 여기에 있는 이 색칠한 부분이 면적이 얼마가 된답니까?
21 파이 센티미터 제곱.
21파이 제곱 센티미터래요. 이때 AC 길이를 구하세요 라고 돼 있죠. 그럼 여러분들은 미지수를 어떻게 놓는지가 중요하고요. 여기서 또 단이란 얘기가 있어요. 단. AC 길이는 뭐보다?
승사?
CB의 길이보다 어때야 된대요? AC가 작아야 된대요. 그쵸? 얘 작은 반원이니까 당연히 지름이 작아야겠죠? 자, 여기까지 이해됐나요?
네.
근데요, 여기서 AC의 길이는 이 작은 원의 지름이거든요. 근데 여러분도 알다시피 우리가 원의 넓이를 구할 때는 무엇을 이용하죠? 반지름을 이용하죠. 이걸 지름을 니네들이 X로 놓게 되면은 반지름이 분수가 나와요. 그쵸? 근데 여러분들은 분수 계산하는 거 어때요? 어렵죠? 그래서 이 작은 원의 지름이 아니라 반지름을 미지수 X로 놓습니다. 다시 작은 원의 무엇을?
반지름.
반지름을 미지수로 놓을게요. 그렇게 되면은 우리가 구하는 AC의 길이는 실제로 얼마가 됩니까?
EX.
그치, 2x가 되겠죠. 여기 이해하셨나요? 됐어요? 우리가 x로 놓은 게 뭐라고요? 작은
네.
작은 원의 반지름.
원의 반지름. 얘를 1번으로 하고요. 얘를 2번으로 하고요. 가장 큰 반원을 3번이라고 할게요, 얘들아. 자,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네.
그쵸? 그래서 1번 원의 반지름을 x로 놓게 되면은 두 번째 원의 반지름은 얼마일까요?
10-.
얼마일까요? 민서 지금 얘기했어. 10-x가 돼요. 왜냐? BC의 길이가 20에서 얼마를 뺀 겁니까?
2.
2x를 뺀 거죠. 2x를 뺀 거죠. 그럼 반지름이 이것을 무엇으로 나눠야 돼요?
2.
반으로 나눠야 돼요. 그래서 10-x가 되죠. 그쵸? 그러면 세 번째 원의 반지름은 얼마일까요?
10.
10이 되겠죠. 왜 그렇죠? 지름이 얼마예요? 20이죠. 그리고 이걸 반으로 나누니까 얘가 10이 됩니다. 이제 원의 넓이를 구하겠어요. 자, 얘는 원이 아니라 뭐죠?
원.
반원이죠. 반원이면 원의 넓이 구한 다음에 뭐 해주면 돼요? 2분의 1.
2분의 1.
그래서 선생님은 앞에다가 아예 2분의 1을 뺄게요. 그리고 이 안에다가 하나씩 넣겠습니다. 자, 큰 반원에서 얘네 두 개를 뭐 하면 되죠? 빼면 되죠. 자, 파이 10 제곱. 가장 큰 원, 반원. 그 다음 두 번째 이거 뺄게요. 얘는 파이 10 마이너스 x제곱이고요. 그 다음 작은 거 파이 x제곱이 되고요. 이 넓이가 얼마가 된다고 주어졌어요? 21 파이라고 했죠. 자, 여기 식 세운 거 이해 안 되는 친구. 큰 반원에서 작은 반원을 뺀 넓이가 이거거든요.
선생님, 저거 파이 옆에 뭔가요?
네? 파이 옆에는 어디 얘기하는 거죠?
그 맨 처음에 2분 10, 아 10이에요?
파이 10제곱. 아, 이게 10같이 안 보여요? 다시 쓸게요. 가장 큰 이 반원의 반지름이 10이거든요. 그래서 얘는 파이 10제곱이 됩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 안 된 친구 있을까요? 좀 식을 깔끔하게 정리할게요. 이 2분의 1을 이쪽에 곱하면 얘 뭐가 되죠?
제가 알죠.
네.
2분의 21파이죠.
정말
왜 그러죠?
양변에 2를 곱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2분의 <laughs> 얘가 약분돼서 1이 되고 얘 뭐가 되죠?
어디?
네, 네.
42파이죠.
내가 원했던 건 이거죠. 그쵸? 그 다음에 여기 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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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이가 있죠? 어떻게 할 수?
없애줘야죠.
그렇죠. 파이를 다 나누어서 없앱니다. 그러면 10의 제곱 마이너스 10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x제곱이 얼마가 됩니까? 42가 되죠. 그래서 이거 그냥 전개만 하시면 돼요. 얘 10의 제곱은 100이고요. 빼기 얘 완전 제곱식 풀어주면 100 빼기 20x 플러스 x제곱인데 앞에 마이너스가 있기 때문에 마이너스 100에 플러스 20x에 마이너스 x제곱에 마이너스 x제곱이 42가 됩니다. 까지. 그래서 이를 간단하게 계산하면요. 얘가 20 마이너스 20x 마이너스 2x 제곱이 42가 되고요. 얘네 다 이항하면 2x제곱 마이너스 20x 플러스 42는 제로가 되죠. 뭐로 나눌 수 있죠? 2로 나눌 수 있죠.
2.
x제곱 마이너스 10x 플러스 21은 제로가 되고 인수분해하면 3, 7에 21 해서 x값은 뭐하고 뭐가 나옵니까?
3과 7이죠.
그치. x는 3 또는 7이 나옵니다. 근데 되는 게 있고 안 되는 게 있어요. 아까 조건 있었죠? 단 AC의 길이는 AC는 2x였고요. BC의 길이는 20-2x였어요. 그래서 이 부등호를 풀어주면 얘 이항하면 4x가 20이 되고요. x는 뭐보다?
5.
5보다 작아야 되는군요.
그럼 3이죠.
그쵸? 그렇죠. 근데 이제 애들이 이렇게 x를 구해놓고 아, x는 3하고 3을 답이라고 하면 땡! 이죠. 왜죠? <laughs> 그쵸.
EX를.
아까도 얘기했지만 AC의 길이를 2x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다가 3을 넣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2, 3은 6이 되겠죠.
6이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미지수를 무엇으로 놨느냐에 따라 답이 달라지니까 확실히 체크하셔야 돼요.